지난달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인한 국가전산망 장애 복구 업무를 맡아온 행정안전부 공무원이 세종청사에서 투신해 숨졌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3일 오전 10시 50분경 세종시 정부 세종청사 중앙동 청사 인근에서 행안부 소속 공무원 어씨가 투신했다. 현장에 출동한 소방당국은 어씨를 심정지 상태로 발견해 경찰에 인계했으나 끝내 사망이 확인됐다. 사고 현장은 청사 15층 테라스 흡연구역으로 어씨의 휴대전화가 현장에 남겨져 있던 것으로 전해졌다. 현재까지 유서 등은 발견되지 않았으며 경찰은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이다. 고인은 행안부 디지털정부 혁신실 소속으로 지난 9월 26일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전산실에서 발생한 화재 이후 국가 주요 전산망 복구를 지원하는 업무를 맡아왔다. 이번 화재로 600여 개 이상의 시스템이 마비되며 정부 서비스 전반에 큰 차질이 발생했고 수백 명의 공무원과 전문가들이 복구 작업에 투입된 상태다. 행정안전부 관계자는 갑작스러운 사고에 깊은 애도를 표하며 유가족을 지원하고 사고 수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경찰은 어씨가 수사나 감사 대상자는 아니었던 것으로 파악하고 있으며 정확한 투신 경위와 배경에 대해 추가 조사를 이어갈 예정이다.